안녕하세요. 친절한 복TV입니다.
드디어 노인연령 상향이 정부 차원에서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65세 노인 연령이 바뀌면 기초연금, 무료 지하철 등 그동안 받고 있던 노인 복지 혜택도 늦춰지기 때문에 큰 혼란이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정부 움직임을 살펴보고 현재 65세 이상 복지 혜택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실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세요. 최근 기획재정부 중장기 전략위원회는 미래세대 비전 및 중장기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그 정책 과제 중에서 노인연령 조정 논의 본격화가 담겨 있습니다. 제1차관의 인사말을 보면 초고령 사회 진입, 노인의 인식 변화 등에 따라 노후소득 보장과 중장년 일자리 지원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해 퇴직연금 제도 개선 방안을 상반기 중 발표하고 사회적 대화를 토대로 계속고용 로드맵도 조속히 마련하겠습니다. 노인 연령 조정에 대해서도 사회적 논의를 본격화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노인 연령 조정에 대한 작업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이런 정부 움직임은 2025년 보건복지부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발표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초고령 사회 도래 및 액티브 시니어 등장에 따른 사회적 인식 변화 등을 고려하여 노인 연령 조정에 대한 사회적 논의도 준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기초연금 수급 연령을 현행 65세에서 70세로 높일 경우 연간 약 6조 8천억 원의 재정을 절감할 수 있다는 추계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노인연령 상향 시 재정 절감분 추계 자료에 따르면 기초연금 지원 대상자 연령을 70세 이상으로 조정할 경우 2023년에서 2024년 2년간 총 13조 1,119억 원의 재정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추계됐는데요. 각각 2023년 6조 3,092억 원, 2024년 6조 8,027억 원입니다. 이 추산 기사가 이슈가 되자 국회 예산정책처는 의원실의 요청으로 제공한 조사 분석으로 국회 예산정책처가 발간한 보고서가 아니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올해 들어 이렇게 노인 연령 조정에 대한 논의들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이제 사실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2024년 12월 기점으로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는 5명 중 1명이 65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고령자 비율은 2060년 44.2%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젊은 세대가 부양하는 노년 부양비도 올해 29.3명에서 2072년 104.2명까지로 3.6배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100명이 넘는다는 것은 1대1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요즘 60대는 예전과 달리 활기차고 건강하고 사회에서 왕성하게 활동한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상과 더불어 노인 연령 상향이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만일 노인 연령이 상향된다면은 1981년 제정된 노인 연령 65세를 이제 44년 만에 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보건복지부 2023년 노인실태 조사에 의하면 노인이라고 생각하는 연령 기준은 평균 71.6세로 2020년 70.5세에 대비 1.1세 상승했고 전체 노인의 79.1%는 노인의 연령 기준을 70세 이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노인 연령 65세가 70세가 되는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목표 나이를 정해놓고 점진적으로 이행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지는데요. 아무튼 추이를 지켜보아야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65세부터 받게 되는 노인복지 혜택, 앞으로는 연령에 따라 달라질지도 모르는 혜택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점검해 볼까요?
65세 이상 노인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 중에서 국민기초생활수급자이거나 차상위 계층 또는 기초연금 수급자 이 셋 중에서 하나에 해당할 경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신체적인 기능 제한으로 일상생활 지원 필요가 큰 대상인 중점 돌봄군이 있고 일반 돌봄군, 다음에 사회적 관계 단절이나 우울증 등으로 집중적인 서비스가 필요한 특화 서비스 대상이 있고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이용이 끝난 사람 중에서 사후관리가 필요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사후관리 대상 서비스가 있습니다. 재가노인 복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65세 이상 중에서 장기 요양급여 수급자나 심신이 허약하거나 장애가 있는 노인, 일부 유형은 60세 이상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재가노인 복지 서비스는 방문 요양 서비스, 주야간 보호 서비스, 단기 보호 서비스, 방문 목욕 서비스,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 방문 간호 서비스, 복지용구 지원 서비스 등으로 구분되어집니다. 노인 여가 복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65세 이상은 경로당을 이용할 수가 있고 60세 이상은 노인복지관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노인 자원봉사활동도 할 수가 있는데요. 60세 이상이시면은 20명 이상 단체 신청을 해서 노인 자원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교통 할인이 있는데요. 새마을호, 무궁화호는 30% 할인, 통근열차는 50% 할인, 수도권 전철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무료입니다. 도시철도도 무료이고요. 고궁, 능원, 국공립박물관, 국공립공원, 국공립미술관은 모두 무료입니다. 국공립국악원은 50% 이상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거나 운영을 위탁한 공연장은 50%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는 통신요금을 할인받을 수가 있는데요. 청구한 이용료의 50%를 감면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청구한 금액의 이용료에서 22,000원을 한도로 감면 적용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인 노인은 전기, 가스 등 에너지 요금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란 형태로 지급을 받는데요. 에너지 바우처라는 것은 취약계층의 냉난방에 이용에 필요한 에너지, 즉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연탄, LPG 등을 구입할 수 있는 이용권 바우처를 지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신청 대상은 소득 기준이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이고 세대원 특성은 수급자 또는 세대원이 65세 이상 노인인 경우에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65세 이상은 장기 요양보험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노인성 질환을 가진 노인으로서 장기 요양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1에서 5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 판정을 받은 사람은 노인 장기 요양보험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장기요양급여는 재가급여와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로 구분이 되어지는데요. 재가급여의 경우에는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등이 있고요. 그 밖의 재가급여가 있습니다. 시설급여가 있고요. 다음에 특별현금으로 급여가 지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족요양비라든가 특례요양비, 요양병원 간병비 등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일자리 지원도 있는데요. 공익활동형은 65세 이상의 기초연금 수급자가 대상입니다. 경로당 급식 지원에 한해서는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및 60에서 64세 차상위 계층 대기자가 없으면 60세 이상 적합자도 선발될 수가 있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65세 이상이고요. 일부 유형은 60세도 해당이 됩니다. 시장형 사업단이나 취업 알선형도 있는데요. 60세 이상의 사업 특성 적합자가 대상입니다.
일자리 지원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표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공공형이 있고 사회서비스형이 있습니다. 사회서비스형 선도 모델형도 있고요. 민간 쪽에서는 시장형 사업단이나 취업 알선형, 그리고 60세 이상의 노인의 고용 촉진을 위해서 기업의 인건비를 지원해서 신규 및 계속 고용을 유도하는 사업인 시니어 인턴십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자 친화 기업이 있습니다. 65세 이상은 상속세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거주자의 사망으로 상속이 개시되는 경우 65세 이상의 상속인 및 동거가족은 5천만 원의 상속세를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65세 이상은 비과세 종합저축 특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한 명당 5천만 원 이하까지 비과세 종합저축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65세 이상은 노인의료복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65세 이상 중에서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장기요양급여 수급자이거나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또는 부양의무자로부터 적절한 부양을 받지 못하는 노인, 이런 분들은 노인의료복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 유형은 60세 이상도 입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입소 비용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전액을 부담합니다. 노인 의료비 지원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데요. 일단 건강검진은 65세 이상은 지자체 일반 건강진단을 실시하고요. 66세 이상은 의료급여 생애전환기 검진을 실시합니다. 안질환에 관련된 수술비와 치료비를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요. 신청일 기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로서 60세 이상의 노인이 대상입니다. 수술비는 1안당 본인 부담금 전액을 지급받을 수가 있고요. 이외에 치료비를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릎 관절증에 대한 지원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대상은 신청일 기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로서 60세 이상의 노인이 대상입니다. 수술비는 한쪽 무릎을 기준으로 120만 원 한도 실비를 지원받을 수가 있고요. 치료비는 본인 부담금에 해당하는 검사비와 진료비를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도 지원이 되는데요. 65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면 모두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인당 평생 2개까지 법정 본인 부담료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지원받습니다.
노인 틀니 지원 정책이 있는데요. 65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이면 모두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완전 틀니 및 부분 틀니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법정 본인 부담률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지원받습니다. 무상 보상 기간은 3개월에 6회에 한해서 시술료 없이 진찰료만 산정합니다. 치매 검진도 있습니다. 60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 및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가 대상인데요. 60세 이상 노인은 선별검사를 실시합니다. 진단감별검사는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인 사람이나 보건소장이 인정한 사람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노인 주거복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노인 주거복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인 노인 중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부양의무자로부터 적절한 부양을 받지 못하는 노인, 실비입소 대상자, 이런 분들은 노인 주거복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65세 이상은 주택특별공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민주택, 민영주택 특별공급이 있는데요. 주택 일반공급 제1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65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는 사람이 대상입니다. 공공분양주택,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특별공급도 있는데요. 이것은 아파트 분양 특별공급 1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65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는 사람이 대상입니다. 이상으로 65세 이상 노인 복지 혜택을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이런 부분들을 놓치고 계셨다면 지금 잘 살펴보셔서 혜택을 빠짐없이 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